안녕하세요. 에너지와 관련한 재미난 이야기를 찾아가고 있는 에너지 이슈의 이하랑 어린이 기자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에너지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처럼 다양한 이야기를 전할 수 없어 많이 무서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안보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에너지 안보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주실 김진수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자원환경공학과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수 교수입니다. 우리 하랑 기자는 자원환경공학에 대해 들어봤나요?
환경에 대해 공부하는 게 아닐까요?
좋은 접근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자원환경공학과는 에너지 자원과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여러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항상 에너지를 접하고 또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에너지 안보에 대해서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하랑 기자는 에너지 안보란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요즘에는 약간 줄임말을 많이 쓰잖아요. 에너지 안보도 에너지를 안전하게 보호한다? 이 줄임말 같아요.
비슷합니다. 하랑 기자는 집에 소중한 물건이 있다면 안전한 곳에 두고 잘 있는지 확인하겠죠?
네, 아무도 못 가져가게 꽁꽁 싸매놓을 것 같아요.
에너지 또한 금고에 넣어둘 만큼 소중한 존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초콜릿을 금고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초콜릿을 소중한 에너지로도 한번 생각해 주세요. 안전하게 금고에 보관하다가 먹고 싶을 때가 찾아올 텐데, 예를 들어서 너무 쓴 약을 먹어서 달콤한 게 먹고 싶어진 거죠. 이렇게 먹고 나서 빈 금고를 그대로 두면 다음에는 필요할 때 먹을 수 없겠죠. 에너지도 똑같습니다. 안전하게 계속해서 채워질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해요. 이게 바로 오늘 알아볼 에너지 안보입니다.
그런데 에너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을 만큼 많이 있지 않아요?
하랑 기자 말처럼 최근 신에너지와 재생 가능한 에너지의 발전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전 세계 에너지 공급량 중에서 80% 이상이 화석연료예요. 그중에서도 석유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너지원이죠. 국제에너지기구라는 OECD 산하 국제기구가 전망하기로는 전 세계 나라들이 지금 정도의 정책을 계속한다면 2050년에 여전히 전체 에너지 공급량의 26%를 석유가, 20%를 천연가스가 차지할 거라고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발표한 2050년 탄소 중립처럼 지금까지 발표한 공약들이 실현되더라도 2050년에 석유는 16%, 가스는 11%로 여전히 많은 양을 쓰고 있을 거라고 예상했어요. 석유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나 비행기, 배를 움직이거나 난방연료로 쓰기도 하고 아니면 플라스틱과 같은 원료로도 많이 사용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쾌적한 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석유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에너지 안보가 중요하겠죠. 국제에너지기구가 정의하는 에너지 안보에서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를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공급하는 것이에요. 필요할 때마다 초콜릿을 계속 먹을 수 있게 금고에 꾸준히 넣어두는 거죠. 두 번째는 공정한 경쟁을 통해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의 에너지 공급입니다. 초콜릿 가격이 갑자기 너무 비싸지거나 너무 싸지면 문제가 생기겠죠. 세 번째는 에너지를 공급하는 기반이 튼튼한지, 위급한 상황에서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초콜릿을 못 만들었다거나 배송 중에 문제가 생겨서 초콜릿을 금고에 채울 수 없게 되는 일을 미리 방지하는 겁니다.
교수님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게 에너지 안보를 잘 지켜야겠는걸요?
초콜릿은 괜찮아요. 그러나 에너지, 석유는 꼭 필요하죠. 혹여나 비상사태가 발생한다면 대응할 방법이 있어요. 금고가 아니라 서랍에 아껴두었던 초콜릿을 가져오는 거죠. 아니면 초콜릿을 더 많이 만들어 달라며 가게에 다녀오거나 새로운 가게를 찾을 수도 있겠죠. 석유로 생각을 해보면 기존에 유전이 있다면 위기 시 생산량을 늘리고 없다면 위기 대응을 위해서 새로운 유전, 가스전을 찾는 방법도 있는 거죠.
아, 이해했어요.
한국석유공사에서는 석유 비축 사업과 동해 심해가스전 사업을 통해 실천하고 있습니다. 석유 비축 사업은 석유 파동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 진행 중인 사업인데요. 혹시 하랑 기자는 석유 파동 사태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석유 파동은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간략히 설명하면 석유 파동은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수준의 유가 혼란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1970년대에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질 정도로 큰 충격이 두 번 있었어요. 이런 상황 방지를 위해 전국 9개 비축기지에 석유를 비축해 두고 유사시 방출하는 사업이 바로 석유 비축 사업이죠.
동해심해 가스전은 이미 알아요. 우리나라 동해의 포항 앞바다에 가스나 원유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곳을 말하는 거잖아요. 거기에는 가스가 원유보다 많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어 동해심해 가스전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와, 하랑이 최고! 역시 똑똑하네요. 연말에 시행될 시추 사업을 통해 유전이 발견된다면 에너지 공급 위기에 직접적으로 대응할 수 있겠죠. 에너지 안보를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7개의 단어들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법적 근거예요. 에너지 안보를 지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법적인 근거가 없다면 힘을 잃게 돼요. 다행히 2022년과 2023년에 발의된 자원안보 특별법안이 올해 1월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2월에 정식으로 공포되었습니다. 에너지 자원 안보 강화를 위한 법적 근거가 드디어 마련되었죠. 두 번째는 거버넌스예요. 거버넌스는 정부와 지자체, 기업, 국민 등 에너지 안보와 관련된 주체들의 역할을 분명하게 정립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에너지 안보를 위해 노력해야 할 부분들을 뚜렷하게 확인해 보는 거죠. 세 번째는 진단과 평가입니다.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을 진단하고 위기에 대한 대응력을 평가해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나가야 해요. 네 번째는 공급망 강화인데 현재 우리나라는 석유와 천연가스 100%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공급 인프라만으로는 에너지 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자원 개발과 일정 수준 이상의 자원 개발률 유지가 꼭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투자 재원 확보예요. 에너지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드는데 꼭 필요한 비용인 만큼 더욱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섯 번째는 국제 협력입니다. 앞으로의 에너지 위기는 연쇄적이고 복합적으로 확산하는 종합 위기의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국제 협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마지막은 연구개발입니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에너지 연구개발을 진행해야 굳건한 에너지 안보 체계를 갖출 수 있어요. 오늘 어땠어요?
교수님 덕분에 오늘 에너지 안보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랑 기자도 오늘 제가 설명한 내용 꼭 잊지 않고 잘 기억해서 우리 모두 한국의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열심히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
고맙습니다.
이상 에너지와 관련한 재미난 이야기를 찾아가고 있는 에너지 이슈의 이하랑 어린이 기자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슈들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